박지사님,
네?
기록이 없는데요.
무슨 기록이요?
만기 전역했다는 기록이요? 없으세요.
기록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다시 가셔야죠.
어디를요?
군대요.
아니야! <clears throat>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갔다 왔다니까요.
흥분하지 않으실게요.
어떻게 흥분을 안 해요? 어떻게? 기록이 없다고 군대를 다시 가라고요? 벌써 예전에 만여, 만기 전역한 사람한테?
아니요, 어제가 입대일이셨네요. 이러면은 탈영이세요. 저희가 최대한 빨리 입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말씀 진짜 이상하게 하시네. 요? 뭐예요?
지금 바로 입수합니다.
저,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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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자, 잠깐, 저, 저, 이거 뭐 잘못된 것 같아요.
개인적인 사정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니, 나 군대 갔다 왔다니까!
군대 잘 다녀오실게요.
안 돼. 못 가! 안 돼! 안 돼! 아! 아!